부산 경남 4경주 국산 5등급의 암말 한정 1600m에서 승자를 가립니다. 9번 미녀 검객이 4위권 자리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된 선두 5번 해운대바다 이마신차 우세, 거침없는 질주를 선보이고 있는 5번 해운대바다. 바깥쪽으로는 8번 해콜레이디와 4번 퀸브론스키, 안쪽으로는 7번 하만방어선이 계속해서 2위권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여유 있는 모습 5번 해운대바다, 조인권 기수와 함께 5마신차 이상 단독 선두 이제 여유 있는 모습. 2위권에서 4번 퀸브론스키가 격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단독 2위에 올라서 있는 4번 퀸브론스키, 5번 4번 두 마리가 1, 2위 굳혔고 3위권 싸움에서 바깥쪽 2번 더 퍼스트 팩터.
예, 능력이 있는데, 그러니까는 이번에 말 상태 좋았고 앞에 편하게 가니까 예.
워낙 좋아서 다 그래도 좋았어.
예. 아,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사님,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뭐 <laughs> 원래 사실 인기마는 아닌데 3, 4위권 인기마인데 이 말이 그 육군에서 우승할 때도 좀 모래를 안 맞고 가는 주행을 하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계속 그 경주다운 경주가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결과가 이어졌는데 이번에는 그래서 아예 그냥 지더라도 1600을 가보자 라고 한 게 좀 주요가 된 것 같아요.
네네.
선행을 이제 무난하게 가버리니까 모래 저항도 없고 이게는 이런 깔끔스러운 경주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탑권에서 여력 있고 뭐 오히려 1600 거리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뭐 100m 남겨놓고서는 그냥 뭐 여유를 이렇게 뭐 뒤를 돌아볼 정도로 여유로 우승을 했는데 하여튼 참 500승이 참 굉장히 멀고 길었었는데 이 터널을 빠져나온 것 같아서 아주 뭐 대상 경주 못지않게 <laughs> 우승한 기분이어서 아주 <laughs> 기분 좋고 뭐 500승에서 그치지 않고 더 팬들한테 좋은 모습 보이도록 철저한 준비 또 다짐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네.
예, 사실 뭐 우리나라 속담에 좀 아홉수다라는 <laughs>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그 구자 이후에 하나 하는 게 하나 채우는 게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에 대한 내가 데이터를 또 냈을 때 딱 그 맞아 떨어져서 또 큰 슬럼프 없이 500승을 바로 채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 마주님들이 생각이 납니다. 앞으로도 저희 지금 모시고 있는 마주분만이 아니라 그 과거에 같이 모셨던 분들도 같이 제가 조교사 생활을 하는 동안 같이 또 함께 해서 이런 좋은 날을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항상 그렇듯이 저희 직원들에 대해서 뭐 어떠한 일일이 지시를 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고 각 파트별로 그 체계적인 관리 또 훈련 방법을 서로가 다 연구하고 그렇게 철저히 준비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내가 상당히 신뢰를 하고 또 내가 그렇게 자유로움을 주는 만큼 또 우리 직원들도 그런 책임감을 갖고 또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막 오늘날 뭐 500승 고지까지 오지 않았나 하는 마음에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그 직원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관리사뿐만 아니라 내조를 또 이렇게 아끼지 않는 안식구들한테도 고개 숙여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